안녕하세요, 강리치입니다. 네, 저희 채널 드디어 백 명에서 백삼십 명이 됐습니다. 하루 만에 삼십 명이 늘었어요. 어, 구독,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저 강리치 오늘, 음, 기분도 up up 됐으니까 여러분에게 가을 it 아이템 한 가지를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. 뭘까요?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<laughs> 바로 제가 입고 있는 이 호피예요. 호피. 가을에 특히 가을의 느낌을 느낄 수 있는, 어, 이런 무늬이기도 하고요. 이 호피는 사계절 내내 저는 아이템을 가지고 있어요. 여름에도 시스루 블라우스를 갖고 있을 정도로 이 호피는 기분 내기가 좋고 그리고 좀 깔끔하고 지적이고 선명한 느낌이 들어요. 이 부분에서 다른 부분까지도 좀 화려하게 매치를 하면 자칫 잘못하다가는 조금 가벼운 느낌을 줄 수가 있지만 요 호피 무늬를 한 가지 정도로 아이템을 사용한다면 굉장히 세련된 느낌을 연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조-, 좋은 아이템입니다. 네, 저는 여기에다가 예전 같으면 뭐 정장 바지를 입고 이렇게 했을 텐데 지금은 청바지 스키니진을 입었어요. 그리고 여기에 그 걸친 거는 블랙 가디건에 이렇게 프릴이 달린 거고 다른 컬러는 전혀 섞이지 않았어요. 네, 이렇게 해서 약간 여성스러운 느낌의 가디건을 걸쳐줬고요. 신발은 예전에 제가 이제 힐 같은 걸 되게 좋아했어요. 힐을 좋아했는데 지금은 발이 아파서 <laughs> 못 신어요. 높은 거는. 네, 그래서 운동화를 신었어요. 나이키, 나이키 운동화. 이거요. 어머어머, 블랙, 블랙. 블랙 운동화를 신었어요. 네, 그래서 죄송합니다. 블랙 운동화를 신었습니다. 네, 이렇게 해서 좀 캐주얼하게 입고 나왔고요. 가방은 요거 들었어요. 요거 핑크 에르메스 버킷백 이거 들었거든요. 그래서, 어, 조금 호피가 약간 정장 느낌이 들 수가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고 이렇게 캐주얼 느낌하고 같이 믹스가 돼서 매치를 해주시면, 어, 정말 기분 좋은 가을 외출복이, 외출룩이 연출이 됩니다. 여러분 <laughs> 치마나 바지나 아니면 신발이나, 어, 저희, 저는 이 호피 구두도 있어요. 수제화, 송치. 네, 그런 거나 뭐, 뭐 귀걸이나 이런 걸로 연출을 호피로 해보시면 가을 계절감을 훨씬 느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보세요. 네, 오늘도 강리치 채널 좋으셨으면 좋아요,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